요즘 이른바 판스프링으로 불리는 차량 충격 흡수 장치로 인한 교통사고가 잇따르면서 운전자들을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앞서가던 차에서 물건이 떨어져 뒷차에 날아드는 사고도 심심찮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특히 화물차가 문제입니다. 조휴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화물차 아래에서 기다란 물체가 튀어오르더니 뒤따라가던 차에 날아듭니다. 화물차의 충격 흡수장치 일부가 떨어져 나온 겁니다. 어둠이 깔린 도로, 갑자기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차량이 심하게 떨립니다. 갓길에는 먼저 사고를 당한 차 일곱 대가 늘어서 있습니다.
너무 놀랐거든요. 그래가지고 갓길에 세웠어요, 차를. 차에 불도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사고 원인은 화물차에서 떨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녹슨 고철 덩어리 때문이었습니다. 사고 차량 중 한 대입니다. 당시 쇳덩이를 밟고 지나간 차량 옆부분은 도색이 벗겨지고 너덜너덜해졌습니다. 전국 고속도로에서 수거된 낙하물만 매년 평균 이십오만 개, 이로 인한 교통사고는 연평균 사십 건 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상도 예방도 쉽지 않습니다. 도로관리청을 상대로 한 소송에서 피해 운전자가 배상을 받는 비율은 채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또 한 해 전국 도로에서 낙하물 방지 단속 건수는 만 팔천 건 정도로 연평균 고속도로 낙하물 수거 건수의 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떨기고 가게 되면 그 이게 어디서 떨어, 어느 차에 떨어졌는지 상당히 추적하기 굉장히 곤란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사건 처리할 때 상당히 애를 먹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도로 낙하물 사고를 줄이기 위해선 화물차에 대한 안전 점검은 물론 차량 부실 관리에 대한 처벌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휴연입니다.